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쉽고 핵심을 알려드리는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준비했고요. 자, 최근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기존의 황화리튬 요 이슈로 인해서 큰 상승을 보인 이후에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제 정부에서도 다시 한번 이제 황화리튬이 쓰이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의 정부 과제를 선정하면서 이제 중요 포인트로 좀 받아들이고 있는 시점이고, 이제 레이크머티리얼즈 중요한 이제 변곡점에 와 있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레이크머티리얼즈 오늘 이제 앞으로의 움직임과 전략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이렇게 좋은 정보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알아보고 있으니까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꾸준히 좋은 정보와 전략, 혜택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레이크머티리얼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전략기술 임무중심 전략 로드맵에서 이제 기술 패권, 경쟁 분야 주요 임무를 발표를 했습니다. 정부에서요. 그래서 2차전지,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리고 첨단 모빌리티 요 부분에서 특히 초안전 반전고체 부분, 그리고 리튬이온 전지 최고 성능화 부분, 요 부분의 중요 포인트를 담은 분야별 로드맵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황화리튬 부분으로 인해서 전고체 부분, 전고체 배터리 부분의 이슈를 받고 있는데요. 자, 2차전지 핵심 이슈를 부분으로 해서 이제 안정적 공급망 확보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장 주도권 유지를 위해서 연구개발 부분들의 핵심 이슈 기반 임무와 목표를 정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 이번엔 자원 부분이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이제 반고체, 전고체 전지 부분으로 인해서 차세대 전지 조기 상용화를 목표로 이제 기술 강국 수성 부분으로 잡기 시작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2차 전지 부분에서는 지금 중국에서 아직 열심히 따라가고 있지만 전고체 배터리 부분에서는 이제 기술 강국으로 해서 선두권을 잡겠다. 요거를 발표한 거죠. 자, 그래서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황화리튬에 대한 올해 말 양산 설비를 들어와서 양산 공정화 단계를 추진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배터리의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의 재료 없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양산 공정화 단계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지금 황화리튬, 특히 전고체 배터리 부분에서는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랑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황화리튬에 대해서 지속적 지금 양산 단계를 하고 있죠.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황화리튬을 대량 생산 특허를 출원한 상태이며 아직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왜 이슈가 되고 있냐? 고가의 원재료 없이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부각을 받고 있는 거죠.
자, 황화리튬 대량 생산은 현재 샘플 단계에 있고 이에 양산 가능성을 타진 중에 있으며 올해 말에 양산 설비를 들여서 양산 공정화 하려고 하는 단계입니다. 자, 양산 공정화 시키고 매출을 인식할 때까지 약간의 시간은 걸릴 수 있지만 주식은 뭐죠? 그쵸, 미래의 value를 예상하고서 진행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양산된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게 되면 주가는 그때부터 상승을 다시 한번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동종업계 경쟁그룹에서는 이제 이수와 아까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그리고 레몬이 있는데 매출 인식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대량 생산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이 부분에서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이제 앞으로 더욱더 각광을 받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왜 전고체 배터리에 황화리튬을 생산하는데 왜 전고체 배터리가 중요한 거야? 이 부분 당연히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 부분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 이벤트가 있어서 이벤트 설명 잠깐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와 함께하는 이벤트. 여러분들 매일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힘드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장 시작 전 그리고 또는 종가로 급등 종목을 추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당일날 급등할 종목, 그리고 종가로 장 끝나기 전에 다음날 또 급등할 종목, 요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없이 요 종목대로 한번 매수해 보시고, 아니면 조금 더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요 종목이 오르나 안 오르나 확인 후 진짜 오르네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저희가 이벤트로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요. 자, 구독 인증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영상에서 구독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요 구독 두 글자만 상단에 있는 큰 번호 010-4596-2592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매일 당일날 급등할 종목 장 시작 전에, 그리고 다음날 이제 상승할 종목 종가로 급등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해드리니까요. 많이들 신청해주셔서 혜택들 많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리튬이온과 전고체 배터리 부분, 왜 전고체 배터리가 중요한가? 자, 기존에는 분리막 부분과 액체 전해질 부분이 이렇게 부피를 딱 봐도 크기 차이가 나죠. 자, 부피가 액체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가죠. 무게가 많이 나가고 그리고 공간 차지가 많아지죠. 근데 이거를 고체 전해질, 전고체 배터리 고체 전해질로 바뀌면 분리막 역할과 같이 이 액체 전해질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거의 기존의 액체의 절반 정도의 크기로 줄일 수 있고, 자, 액체가 아니고 고체이기 때문에 무게가 가벼워집니다. 자, 그리고 액체 같은 경우에는 화재의 위험성이 있는데 고체 전해질이기 때문에 화재의 위험성이 훨씬 더 현저하게 떨어지고요. 자, 그리고 충전 속도나 이런 것들도 훨씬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액체 전해질에 차지하던 부피만큼 고체 전해질에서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 양만큼 추가적으로 양극재와 음극재를 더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배터리 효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행 거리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좋아지는 부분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화재에 민감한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을 사용할 경우 화재 위험 경감은 물론 배터리의 용량 증강과 무게 축소 등 장점이 있고, 또한 충전 속도도 빨라서 차세대 배터리, 그래서 차세대 배터리를 우리 국내에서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이끌면서 이제 선점을 하려고 그러는 거죠. 자, 화재 위험성이 줄어들고 또 대용량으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고 무게도 낮아지면서 충전 속도는 빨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국내 주요 배터리 3사 수요 전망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걸음마 단계다. 아직 상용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 말부터 아마 상용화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 다음부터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자, 거기에 중요한 황화리튬, 전고체의 가장 중요한 황화리튬이 앞으로 요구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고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으로 돌아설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레이크머티리얼즈 황화리튬 대량 생산 양산 공정화 추진으로 265억 전고체 생산 설비 투자를 진행을 했고요. 자, 올해 말 양산 설비를 들어와 공정화 단계 추진할 계획인데, 이제 올해 빠르면 올해 말부터 이제 생산이 가능한 거죠. 배터리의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자, 황화리튬은 저온에서 고가의 원재료 투입 없이 저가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의 핵심. 자, 이 키포인트가 이거죠. 자, 이 기술이 적용된다면 반도체, 태양광에 이어서 차세대 배터리로 손꼽히는 전고체 배터리 물질까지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이제 생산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또 TMA 기술로 인해서 합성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유기 알루미늄 화합물로 하나로 반도체, 그리고 태양광, LED 디스플레이, 세라믹 전지 소재, PB 메탈로 조촉매에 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원래 수익이 잘 나고 있는 부분에서 이 황화리튬 부분으로 더욱더 좋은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하반기에 빛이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주가는 지금 지속적 좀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좀 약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존에 이제 황화리튬 이슈 부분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좀 조정받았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반기 이제 양산화 부분, 공장 설립 부분, 양산화 부분, 그리고 TMA, 그리고 이제 전고체배터리 요 부분이 이끌어진다면 좋은 상승을 보일 거라고 예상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 하단, 단기적 하단 박스권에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곧 이제 추세 전환을 좀 하려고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아직은 거래량이 약한 부분이라 아직은 크게 추세를 돌리지 못한 부분인데, 자, 정부에서 또 추가로 정부주도 로드맵 2차전지 부분에서 이제 반고체, 전고체, 배터리 부분에 집중을 한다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또 이슈를 한 번 더 받을 것 같고요. 현재 16,000원 부근만 잘 지지가 된다면 다시 한번 좋은 추세 전환을 가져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대신 요 15,000원 부근까지도 혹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에서 이탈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밑에서 한 번 더 끌어올릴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다시 한번 17,500원 위로 자리를 잡는다면 다시 한번 20,000원대까지 충분히 단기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조금 더 관망을 해야 될지, 아니면 손절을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서 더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에 중요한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인데요. 이 부분이 왜 어렵냐? 바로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힘들어하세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 대비 전략자료집을 준비했고요. 자, 이 전략자료집 안에는 여러분들 예상하시는 최종 목표가, 단기적, 중장기적, 그리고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고점에 진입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각 상황에 맞게끔 대응 전략, 그리고 자료와 정보, 이슈들을 정리해서 이 전략자료집 안에 담아두었습니다. 자, 이 전략자료집만 있으면 여러분들 고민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텐데 어떻게 신청하시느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자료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실버 버튼을 받고 싶어요. 자, 그렇게 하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레이크라고 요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대비 자료집 보내드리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레이크라고 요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요 대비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요 자료집 받으셔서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 급등, 그리고 직장인 스윙, 천천히 매매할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이런 부분들을 많이 요청하시고 또 영상에서 다 실시간으로 말씀 못 드리는 부분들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카카오톡 오픈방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이제 안내드린 종목들 말고도 좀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영상에서 다 담기가 어려워서 요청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강대표 무료 카카오톡 정보분석 오픈방을 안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정보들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도움받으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카카오톡 대박 수익 오픈방 이벤트고요. 채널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공략주 안내를 드리는데 그 부분뿐만 아니라 시황 그리고 영상 공략주에 대한 실시간 안내를 또 드리고 또 우리 카카오톡 방에서만 따로 또 단기 공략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 아니면 당일 이슈 종목들을 체크해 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 매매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눌림목 타점을 잡기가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또 쉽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부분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신청하시는 방법부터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문자로 참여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 오픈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정보분석방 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내고 있어서 인증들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요. 좋은 종목들로 수익 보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뿐만 아니라 카톡방에서 따로 공략드린 종목인데 포스코홀딩스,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포스코인터내셔널, SK이노베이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제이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 상한가, 신성델타테크 95%, 셀바스헬스케어, 코난테크놀로지, 조일알루미늄, 어바니티움, 에코프로, 코스모신소재, 엄청나죠, 다들 수익이. 자, 서연이화 셀바스헬스케어, 베셀, 에코프로, 제주은행, 포스코인터내셔널, EM플러스, 유니온 머티리얼, 서연이화 대주전자재료, 금양, 포스코엠텍, 코스모화, 코스모화, 코스모신소재, 우리 코스모 형제들, 그리고 셀바스 AI, 미래나노텍, 신성델타테크, 신도기연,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엠텍, EM플러스, 코스모화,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포스코엠텍, 어휴 엄청나네. 다 포스코 형제들과 함께 에코프로, EM플러스, 제이스코홀딩스, 셀바스헬스케어, 포스코홀딩스, SM베셀, 제이스코홀딩스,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나는 좀 정보 좀 많이 얻고 수익을 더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또 카톡방에서는 이제 전체적인 시장의 시황, 영상 공략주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카카오톡 방에 대한 다른 정보분석방에 대한 장기적인 공략주, 그리고 시장의 수익까지 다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확인하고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여러분들 참여라고 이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순서대로 오픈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수익 제가 안내드리는 주식 교육까지 같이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강 대표 저와 함께 수익뿐만 아니라 실력 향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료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복리의 마법. 자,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A 종목에 어떤 A 종목을 1,000만 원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낸다면 1,300만 원으로 자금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또 1,300만 원으로 또 두 번째 종목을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가지게 되면 1,690만 원으로 이제 1,000만 원에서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또 1,690만 원에서 다시 또 제가 추천드리는 세 번째 종목을 사서 30% 수익 낸다면 총 2,190만 원이 될 겁니다. 자, 이것이 부를 축적하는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1,000만 원으로 세 번 만에, 세 종목 거래 만에 2,190만 원, 두 배가 넘는 금액으로 늘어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부의 축적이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을 언제 사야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 편안하게 매매하시라고 앞으로 크게 터질 종목 급등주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단기, 스윙으로 모두가 다 가능합니다. 자, 종목 선정 부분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 증가하고 있는가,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야지 시세가 밀리지 않고 지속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거래량이 또 지속 증가를 해야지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속적 상승이 이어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자, 이 세 박자가 딱딱 맞아야지 큰 대시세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제가 추천드려서 많은 종목을 수익을 드렸는데요. STX 3월 16일 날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3월 17일 날 공략 4,550원 이하 또는 종가 편안하게 매수하시라고 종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 30% 이상 도달 시 자율매도. 자, 그렇게 하고서 황금성 반등 체크, 특수광물 2차전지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요키 매수하고서 바로 급등이 나왔죠. 상한가를 달성한 30%가 넘는 수익이 나왔고, 그대로 계속 이슈가 이어지면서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면서 최고 170%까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큰 수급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에코프로도 구독 문자 주셔서 제가 16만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오늘 오전 10시에 미리미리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큰 시세가 나오면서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어떻게 80만원까지 가는, 80만원까지 들고 계셨던 분들은 400%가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평균적으로 300% 정도 계속 잡아드렸거든요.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대찬 상승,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지속적 늘어나면서 큰 상승을 보였고요. 자, EM 플러스도 황금 반등선 부분에 체크가 됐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저점에서 이거는 저점 매수로 잡았습니다. 기법이 들어간 부분인데 잡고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상승 나와서 며칠 만에 3일 만에 3, 4일 만에 30% 이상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크게 돌파하면서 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계속 지속적 상승을 하면서 지속적 4,000원대, 제가 추천드린 3월 2일 날 3,990원 이하 또는 종가, 이것도 종가로 편안하게 사시라고 미리미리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300%의 수익이 나온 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대시세 이 부분이 나온 모습으로 300% 수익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또한 최근 이슈가 됐던 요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도 황금선 반등 체크 부분이 돼 있어서, 자, 5월 10일 날 저녁에 밤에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다음날 4,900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공략할 수 있게끔 해서 100% 수익이 단기간에 쭉 나온 부분입니다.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만 잘 체크하셔도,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30%만 수익을 내더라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이나믹 디자인은 이전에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서 여기 지지받았을 때도 이때도 공략을 해서 크게 수익을 먼저 본 종목으로 다시 한번, 왜냐하면 크게 대차게 상승한 종목은 다시 한번 황금 반등선에서 체크돼서 다시 한번 더 올라서는 부분, 이 황금 반등선 같은 경우는 저만의 기법입니다. 기법 영상으로도 많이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도 대찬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에코프로, 어휴, 엄청나네요. 400% 수익, 코스모 신소재 234%, 셀바스 헬스케어 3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300만원, 뭐 포스코 엠텍 22%, 포스코홀딩스 38%, 셀바스 헬스케어 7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EM플러스 이분도 또 크게 대차게 상승 나온 부분으로, 이건 최근에 이제 공략 드린 강원에너지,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도 대찬 상승 나왔죠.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예전에 급등 나왔을 때 이분은 뭐 1,500만원, 170만원, 1,500만원, 레인보우 로보틱스 150만원, SBB테크 뭐 79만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들을 잘 이렇게 보고 계세요. 자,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계좌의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100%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 진행이 될 거고, 단타, 단기, 스윙 이 세 개가 모두가 다 가능한 종목입니다. 20에서 30% 정도 급등 종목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해 드리고요. 문자로 추천드릴 때 종가로 보내드리니까 편안하게 매수 가능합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 지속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서 아까도 보여드렸던 대차게 100%, 200% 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받아보시고 계신 분들, 인증해 주신 분들이 종가까지 분할로 매수를 하니까 편안하고 좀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식 초보 다 편안하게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 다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잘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혹시나 문자 받아보시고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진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아니면 소액으로도 조금 사보셔서 수익이 진짜 나네, 아, 강프로가 추천한 종목 진짜 20, 30% 그리고 대차게 상승한 종목 100%, 200% 나네 확인하시면 그때서 하셔도 되고요. 혹시 기존에 보유했던 힘든 종목들이 있으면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다음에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조금씩 투자금을 늘리시면 됩니다. 제 영상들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문자 오고 5분만 투자하셔도 됩니다. 자, 급등 대찬 상승 나올 종목으로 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데요. 채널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그러면 요 종목들 대차게 상승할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문자 발송해 주셔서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고요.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